안녕하세요. 조이플 빌리지의 마중물 교육입니다. 오늘은 에니어그램 심리연구소에서 발행된 학습유형 검사지를 들고 나왔습니다. 제가 이 학회에 강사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번에 새로 이 학생들을 위해서 이 검사지가 나왔길래 저희가 제 학원에 좀 적용을 하려고 갖고 왔다가 어, 몇 명의 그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선 학원장님들이나 학부형님께 혜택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 검사지가 뭐냐면 어떤 아이, 아이, 아이마다 특징이 있고 어떤 공부 환경을 좋아하는지 또 어떤 환경은 싫어하는지 이걸 파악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검사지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아이에 맞게 맞춤형 공부를 할 수 있고 선생님들이 자기 욕구를 가지고 자기의 기질을 가지고 일방적으로 가르쳐서 어떤 아이는 거기에 맞아서 끌려오는 아이가 있지만 어떤 아이, 놓치는 아이들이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놓치는 아이들 없이 모두 다, 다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게 끌어갈 수 있는 리더를 만들기 위해서 이 검사지가 필요한 겁니다. 그리고 학부형님들은 자기 자녀를 알아야 공부를 가이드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궁금하신 분들은 음, 저를 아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<laughs> 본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어, 혹시 검사를 받고 싶고 혜택을 좀 받고 싶은 분들에게 지금 혜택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검사지가 이 연구소에서 육천 원씩 파는데 어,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한테만 팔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살 수는 없을 거고요. 그리고 이거 한 장에 검사지하고 결과지가 이렇게 있는데 육천 원씩 판매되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육천 원하고 또 검사를 통해서 제가 일일이 다 해석을 통해서 어, 가이드를 해주고 피드백을 해줄 겁니다. 학원 같은 경우에 만약에 신청을 하신다면 어, 학원 원장님께 이 검사한 아이들을 다 알려주고 원장님이 설명할 수 있게 제가 해준다든가, 아니면 제가 그 학원에 찾아가서 날을 잡고 검사한 아이들 모두 다 일일이 피드백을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학부형님들이 만약에 이 검사를 자기 자녀를 해보고 싶다 한다면 어, 저희 학원에 찾아오셔서 검사를 하고 제가 그 검사를 해석해서 아이에게 어떤 공부 방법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알려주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다 모두에게 제가 혜택을 드릴 수는 없고요. 제가 음, 가지고 있는 이 검사지가 마흔다섯 개가 있습니다. 그 마흔다섯 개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개수가 다 소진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좀 비싸게 여러분한테 할 수밖에 없거든요. 지금 이 검사를, 이 영상을 보고 신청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 검사지 종이가 제가 사비로 사는 게 육천 원이니까 육천 원은 내셔야 되고, 제가 다 해석해서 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. 그 걸려서 가서 상담까지 해주는데 사천 원을 더해서 이번에 한해서 만 원에 제가, 어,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고 보자마자 신청을 하셔야 아마 여러분께도 혜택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오늘이 시점이 팔월 구일이고요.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만 제가 신청을 받고요. 신청이 다 되면 제가 밑에 유튜브 댓글에 제가 마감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신청 방법은 음, 어느 어느 학원 아니면 어느 어느 학부형 이렇게 해서 몇 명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그 몇 명의 개수만큼 이렇게 내려가면서 제가 계속 댓글 몇 개 남았습니다, 몇 장 남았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렇게 할 거고요. 개인적으로 그 댓글을 통해서 연락처를 제가 주고받고 약속 시간을 잡고 그런 형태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저는 분명히 여러분 학원 원장님이나 학부형님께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결코 <laughs> 비싸지 않다고 생각됩니다. 아무튼 조금 제가 지나서는 한 명당 최소한 어, 얼마의 금액을 받고 할 수밖에 없는 일이 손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. 지금 이 혜택 기간 동안 여러분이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기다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